와.
맞아, 약간.
브라이튼 도착.
도착. 뭔가 느낌이 엄청 다르죠?
자, 드디어 브라이튼.
Good, good. 하하하하.
여기가 브라이튼입니다. 갈매기 봐. 자, 지영씨 어때요? 지금 세븐 시스터즈를 가고 있는데 어때요? 오, 잘 나와, 잘 나와.
그냥 여기서 딱 보자마자 무슨 노래가 생각나냐면요.
네, 한번 불러보세요. 현이의 따다라따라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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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바다가 보입니다.
옛날에 금잔디
동산의 맥이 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 맥이 내 사랑하는 맥이야. 우와. 어때요? 지금 바다가 보이는데?
지금이야 노래가 생각나요.
무슨 노래가 생각나요?
엄마가 사는
여기 한번 보세요.
굴 달아.
바다 보이나? 와, 대박. 우와.
떨어지면 너 죽고 나 죽고 사랑해.
자, 어때요? 지금 세븐시스터즈 위에 올라와 있는데 엄청 멋있죠?
대박이에요. 진짜 땅 떨어질 것처럼 너무 높고 진짜 풍경이 진짜 좋긴 한데.
풍경도 엄청 좋고. 이거 보세요. 와.
씨, 언제 이렇게 더워졌지? 거기 앉아서 그런 거.
표정 뭐예요? 예? 표정 뭐냐고요? 예? 저.
보세요, 절벽. 이야.
여기서 꽃게춤추기.
이야, 대박.
아! 자, 풍경 한번 감상하세요. 이야.